오늘 설교 제목은 동행, 하나님과 동행하는 법. 어떻게 하는 것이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일까? 창세기 육 장 구 절, 이것이 노아의 족보니라. 노아는 의인이요 당대의 완전한 자라. 그는 하나님과 동행하였으며, 뜬금없이 족보라는 말이 나오네요. 노아의 이야기는 이러하다. 공동 번역이 이렇게 번역을 했습니다. 뭐 족보라고 해서 틀린 말은 아니지만, 노아는 어떤 사람인가? 어, 노아는 의인이다. 완전한 사람이다. 하나님과 동행했다. 완전한 사람은 의인이죠. 의인은 완전해야 되죠. 양을 잡아서 제사를 드리는데 양한테 흠이 있으면 안 되죠. 흠이 없는 양을 우리는 완전한 양이라고 해요. 완전이라고 하는 게 어려운 말이 아니고 그냥 창조 의도 그대로 생겼으면 되는 거예요. 양이 양처럼 생기면 완전한 거예요. 근데 의인이고 완전한 자고 하나님과 동행한다는 이 세 마디는 같은 말 같죠. 의인이면 완전해야 되고, 완전한 사람은 의인이라는 거고, 완전하고 의인인 사람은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이다 라는 거잖아요. 우리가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을 완전한 사람 또는 의로운 사람이라고 합니다. 자기 혼자 가는 사람을 의롭다고 하지 않습니다. 성경이 말하는 의는 하나님이 입혀주시고 나눠주시는 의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떠나서 의로운 사람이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성경이 말하는 완전은 하나님이 채워주시는 완전이기 때문에 품성, 많은 분들이 아, 예수님이 곧 오십니다. 품성을 준비해야 됩니다. 성품을 준비해야 됩니다. 하죠. 근데 우리가 배우기로 믿음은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입니다. 아, 품성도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입니다. 이 말을 우리가 알고 있죠. 그렇게 배웠잖아요. 그런데 품성을 준비해야 됩니다. 그 말이 과연 같은 말인가 아니면 다른 말인가? 품성이 선물이란 말을 과연 우리는 이해를 제대로 하고 있는가? 품성이라고 하는 건 하나님께서 우리를 용서함으로써 즉시로 주실 수 있는 선물이에요. 그러므로 올바른 품성을 우리가 갖고 있지 못하는 유일한 이유는 용서받지 못했기 때문에 그래요. 용서의 의미를 몰라서 그래요. 소자야 안심하라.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할 때 즉시로 그는 병에서 놓임을 받죠. 용서를 받은 사람은 즉시로 완전한 사람이 됩니다. 그 당시에 노아만큼 올바르고 흠없는 사람이 없었다. 그는 하나님을 모시고 사는 사람이 없다. 하나님과 동행하라고 하니까 어떤 사람은 실제로 옆에 하나님이 있는 것처럼 행동하는 거예요. 차를 탈 때도 문을 열고 하나님 들어가십시오 그러고, 밥을 먹을 때도 하나님 먼저 한 숟가락 드십시오 하고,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모시고 사는 걸 하나님과 동행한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내가 이렇게 가는데 하나님을 모시고 가는 것을 동행이라고 생각한다고요. 그건 동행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가시는 길을 찾아서, 하나님이 가고 있는 걸 찾아서 얼른 붙어서 가는 게 동행이에요. 내가 가는 길에 하나님을 모시고 가는 게 동행이 아니고 하나님이 가시는 길에 내가 붙어서 가는 게 동행인데, 지금 칠십억 인구 중에서 거의 몇 명 빼놓고는 자기 길을 가면서 하나님과 동행한다고 착각을 해요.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이사야는 기록하기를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이라고 했어요. 한 사람도 예수님 따라 가는 사람이 없어요. 우리에게 예수님이 필요한 이유가 뭐냐면 우리는 갓길로 가는 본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요한복음 십사 장 사 절로 육 절, 내가 어디로 가는지 그 길을 너희가 아느니라. 도마가 이르되 주여, 주께서 어디로 가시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거늘 그 길을 어찌 알겠사옵나이까. 도마는 예수님을 따라가고 싶은데 예수님이 어디로 가는지를 모른다는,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우리가 하나님께로 가는 유일한 길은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말로는 쉬워요. 말로는 쉬운데 한번 성경의 기록들을 가지고 더 생각을 해보자는 거죠. 요셉이 애굽으로 팔려갔죠. 그때 하나님이 요셉과 함께 내려갔죠. 그렇다면 요셉의 가는 길을 하나님이 동행한 겁니까? 사실 애굽으로는 하나님이 가셔야 돼요. 애굽에서 큰 민족을 이루기로 약속을 하셨으니까 애굽으로 가시는 목적과 동기를 가지는 분은 하나님이세요. 누군가가 하나님의 목적을 깨닫고 같이 가야 되는데 당시에 그 목적을 깨닫고 갈 수 있는 사람은 없잖아요. 그래서 우연을 가장한 약간의 강제로 데리고 가야 되는데 열두 형제 중에서 그나마 요셉이 하나님의 뜻을 빨리 파악할 수 있는 신앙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상인들의 손을 빌려서 또는 자기 형들의 질투심을 빌려서 요셉을 끄집고 하나님을 가야 되는데 요셉을 데리고 간 거예요. 강제 동행이에요. 그리고 요셉은 생각이 자라나면서 하나님과 진정한 연합을 하게 돼요. 한 사람이 하나님과 동행하니까 이스라엘이라는 민족 전체가 사는 거예요. 모세가 광야로 도망갔다가 다시 애굽으로 자기가 가, 알아서 간 게 아니고 하나님이 내가 애굽을 가야 되는데 네 함께 가자라고 한 거예요. 하나님은 항상 본인 혼자 사는 게 아니고 옆에 누군가가 필요해요. 하나님은 주인이시고 종이 필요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모세는 하나님의 종이에요. 주인이 애굽을 가니까 종이 따라가는 거예요. 종이 지금 자기 마음대로 미디안 광야로 도망갔잖아요. 그럼 종이 아니죠. 동행이 아니라니까요. 동행은 주인이 가는 길을 종이 따라가는 거예요. 주인의 생각을 알고 주인과 함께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하나님과 동행했다, 동행하고 있다고 하려면 하나님의 계획을 알아야 된다는 거죠. 재림의 약속은 성경 어디에 나왔나요? 신약에 나왔나요? 구약에 나왔나요? 신약에도 나오고 구약에도 나왔죠. 자, 로마서에 보면 믿음으로 말미암는 의에 대해서 기록이 돼 있는데, 바울이 성경을 열심히 연구를 하다 보니까 바울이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는 성경을 별로 그렇게 심오하게 연구를 안 했어요. 근데 예수님을 만난 후에 다시 성경을 보니까 너무나 너무나 성경이 좋고 심오하고 감사한 거예요. 그래서 자기가 깨달은 것을 사람들한테 말해주기 위해서 로마서를 썼는데, 그때 당시 로마서를 읽는 독자들은 이미 구약 성경을 충분히 읽고 있는 사람들이었죠. 읽고 있으면서도 잘 못, 못 깨달았기 때문에 내가 구약을 읽어보니까 이렇더라라고 써놓은 거예요. 그러므로 그 당시의 독자들한테는 로마서가 정말 이해하기 쉬운 말이에요. 근데 이천 년이라는 세월이 흘러서 구약을 전혀 안 읽은 사람들이, 거의 안 읽은 사람들이, 몇 번밖에 안 읽은 사람들이 로마서만 백 번, 천 번 읽었다고 해서 로마서의 말씀을 깨달을 수 있을까요? 그건 불가능해요. 재림에 대한 약속을 구약에 충분하게 써놨는데 신약만 가지고 재림을 이해하려고 하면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본인이 이해했다고 하면 그건 거짓말이에요. 잘못 이해하고 있는 거예요. 구약에 기록된 재림을 제대로 이해해야지 신약에 있는 재림도 이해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신약 성경만 가지고 하나님과 동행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재림에 대해서 신약 성경만 가지고 재림을 위해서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뭔가를 깨달을 수가 없는 거예요. 율법은 초림에도 맞춰졌지만 율법은 재림에도 맞춰졌어요. 개인적으로 하나님과 동행한 사람들이 보면은 노아뿐만 아니라 그 전에 에녹도 있었죠. 삼백 년 동안 하나님과 동행했다라는 말을 읽으면서 사람들은 다 주눅이 들죠. 한 일 년 동행하기도 힘든데 <laughs> 에녹 이야기는 좀 빼고, 가인과 아벨로 갑시다. 아벨은 양치는 자였고 가인은 농사하는 자였더라. 세월이 지난 후에 가인은 땅의 소산으로 제물을 삼아 여호와께 드렸고, 아벨은 자기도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으로 드렸더니 여호와께서 아벨과 그의 제물은 받으셨으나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아니하시니라. 가인이 몹시 분하여 안색이 변하니, 둘 다 예수 그리스도가 필요한 존재들이었는데 표면상 둘 다 거룩한 삶을 살고 있었고 둘 다 하나님을 경배하는 삶을 살고 있었기 때문에 죄가 없어 보였죠. 하지만 죄가 행위일 뿐만 아니라 본질이 나는 죄인이라고 아벨은 제대로 이해했기 때문에, 죄의 본질을 제대로 이해했기 때문에 죄는 행위일 뿐만 아니라 내가 죄인이다. 죄인이기 때문에 죄를 지을 수밖에 없다. 죄를 지어야지만 죄인이 되는 게 아니고 죄인이기 때문에 죄를 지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내가 아직 죄된 행위는 하지 않았지만 나의 죄성을 하나님께 용서받아야 된다는 거잖아요. 아담에게 땅은 너로 말미암아 저주를 받고 너는 내 평생에 수고하여야 그 소산을 먹으리라. 땅이 너에게 가시덤불과 엉겅퀴를 낼 것이라. 네가 먹을 것은 밭의 채소인즉 네가 흙으로 돌아갈 때까지 얼굴에 땀을 흘려야 먹을 것을 먹으리니. 그래서 가인도 하나님의 말씀 뭐 뜻대로 열심히 농사를 지었어요. 땀 흘려서 농사를 지었는데 하나님이 복을 많이 주셔서 농사가 너무 잘 된 거예요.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땅의 소산으로 제물을 삼아 드린 거예요. 잘못된 제사인가요? 내 마음이 하나님과 합한지 안 합한지는 하나님이 나한테 말을 해주는 거잖아요. 가인은 자기 깐에는 신앙적이었지만 하나님의 판결 하에서는 너는 악하다는 거예요. 선을 행하면 이라고 했어요, 하나님이 가인에게. 그러니까 가인이 채소로 제사를 드린 건 악하다는 뜻이에요. 하나님 인정하지 않는 제사라는 거예요. 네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그래서 가인의 제사가 악한 제사라고 하나님께서 말하는 거예요. 가인 깐에는 정말 감사함으로 드렸는데, 그래서 내 생각과 하나님의 생각은 다르다는 거예요. 아벨은 하나님과 동행한 사람이었고 가인은 하나님과 동행하지 않고 각기 제 길로 간 사람들의 시조가 된 거죠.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과 그의 아내를 위하여 가죽옷을 지어 입히시니라. 그래서 아담과 하와의 부끄러움을 가리기 위한 옷이 필요했을 때 그 옷을 제공하기 위해서 양이 죽었어야 되는, 그렇게 구속의 역사가 시작된 것입니다. 우리가 양을 죽인다는 건 참 마음 아픈 일이죠. 근데 죄인으로서 성소에 가서 양을 우리가 죽여야 되는 거잖아요. 아, 나는 동물을 죽이는 악한 행위는 할 수 없습니다 라고 한다면은 선과 악을 내 기준에서 정하는 거죠. 엘리야가 하늘에서 불을 내려서 백 명씩 죽인 건 악한 거니까 하나님 보시기에는 선한 거예요. 그러니까 성경의 기준으로 보지 않으면 우리가 선하다고 생각하는 것이 악인 것이 드러나게 되고 우리가 악이라고 생각했던 것이 선이라는 게 드러나게 되는 거예요. 그들이 그날 바람이 불 때 동산에 거니시는 여호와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아담과 그의 아내가 여호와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 동산 나무 아래에 숨니라. 하나님은 지금 동산을 걸어가고 계세요. 원래는 아담이 그 옆에서 하나님과 함께 걸어야 돼요. 근데 죄를 지은 사람은 하나님과 절대 같이 못 걸어요. 죄가 우리와 하나님 사이를 갈라놓는 거예요. 내가 죄를 품고 있는데 나 하나님과 지금 동행해 라고 하는 그 자체가 말이 안 된다고요. 그래서 지금 동행이라는 건 뭐냐면 내가 죄를 떠나서 의의 길, 완전한 길, 그 하나님과 함께 걷는 길을 찾아서 가는 게 동행이잖아요. 내가 의인이 되고 완전한 자가 되고 하나님과 함께 하는 그 하나의 길을 가지고 논쟁이 일어나는 거잖아요. 창세기 사십사 장 십칠 절 요셉이 이르되 내가 결코 그리하지 아니하리라. 잔이 그 손에서 발견된 자만 내 종이 되고 너희는 평안히 너희 아버지께로 도로 올라갈 것이니라. 가나안에서 출발한 열 형제는 가나안에서 애굽으로 가서 애굽에서 식량을 사서 다시 가나안으로 돌아가는데 그냥 너희 집으로 돌아가라 라고 하지 않고 너희 아버지에게로 돌아가라. 가나안으로 돌아가는 이유가 뭐냐면 가나안에 있는 자기 식솔들한테 돌아가는 게 아니고 가나안에 있는 자기 아버지에게로 돌아가는 거예요. 나의 집이 아니고 내 아버지의 집이야. 지금 창세기에서 요셉은 이 부분을 좀 부각을 시키는 거예요. 요한복음 십삼 장 일 절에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예수님은 아버지께로 돌아가야 될 때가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아버지께로 돌아가야 될 때가 올 거잖아요. 예수님의 재림이 곧 그날이잖아요. 원래 하나님과 같이 걷던 길을 다시 같이 걷기 위해서. 그러기 위해서 지금도 같은 방향으로 하나님과 걷고 있어야 되고, 지금도 영적으로 그렇게 해야 되고, 그날이 오면 실제적으로 또 그런 삶을 살아야 되고, 그래서 요셉들도 양식을 사서 자기 아버지께로 돌아가듯이 우리가 돌아가야 될 곳은 아버지가 있는 곳이라는 거죠. 이에 스스로 돌이켜 이르되 내 아버지에게는 양식이 풍족한 품꾼이 얼마나 많은가. 나는 여기서 주려 죽는구나. 내가 일어나 아버지께 가서 이르기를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지금부터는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나를 품꾼의 하나로 보소서 하리라 하고 이에 일어나서 아버지께로 돌아가니라. 이에 스스로 돌이켜 그러죠. 내 삶을 보니까 아버지께로 가는 길과 멀죠. 그래서 내 삶에서 돌이켜 이에 일어나서 아버지께로 돌아가니라. 아직도 거리가 먼데 아버지가 그를 보고 측은히 여겨 달려가 목을 안고 입을 맞추니, 요한복음 십사 장 십이 절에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을 그도 할 것이요 또한 그보다 큰 일도 하리니 이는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라. 그래서 주님 되신, 우리의 주님 되신 예수님께서 먼저 하늘 아버지께로 갔기 때문에 남아있는 우리 종들은 예수님이 해야 될 일들을 마무리를 해야 되는 거죠. 아모스 삼 장 삼 절 두 사람이 뜻이 같지 않은데 어찌 동행하겠으며, 하나님과 우리가 마음이 안 맞는데 어떻게 동행이 됩니까? 하나님의 생각과 우리의 생각이 너무나 다른데, 다윗을 일컬어서 마음이 합한 자라고 했습니다. 근데 하나님과 마음이 맞았던 다윗도 넘어지고 쓰러질 때가 있잖아요. 실족하고 실수할 때가 있잖아요. 근데 의인은 일곱 번 넘어질지라도 여덟 번 일어나는 거잖아요. 결국은 내가 하나님과 같이 걷다가 넘어질 수는 있지만 그 방향이 바뀌지는 않는다는 거죠. 넘어져서 떨어져 나가지만 않으면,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잘 걷고 있는 사람을 찾는 게 아니고 하나님과 같은 방향, 바로 하나님 바로 옆에서 같이 걸을 수 있는 마음이 합한 사람을 찾는다는 거죠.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내가 이 명령을 너희에게 내린 것은 레위와 세운 나의 언약이 항상 있게 하려 함인 줄을 너희가 알리라. 레위와 세운 나의 언약은 생명과 평강의 언약이라. 내가 이것을 그에게 준 것은 그로 경외하게 하려 함이라. 그가 나를 경외하고 내 이름을 두려워하였으며 그 입에는 진리의 법이 있었고 그 입술에는 불의함이 없었으며 그가 화평함과 정직함으로 나와 동행하며 많은 사람을 돌이켜 죄악에서 떠나게 했느니라. 우리가 하나님과 동행하면 많은 사람들을 돌이켜 죄악에서 떠나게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과 동행하면 하나님이 주인으로서 하시는 거고 우리는 종으로서 하기 때문에 종의 능력이 뛰어나서 많은 일을 할 수 있는 게 아니고 주인의 능력이 뛰어나기 때문에 동행하는 게 하나님과 친구로서 동행하는 것일 수도 있지만 하나님의 종으로서 동행하는 거잖아요. 너희는 내가 호렙에서 온 이스라엘을 위하여 내 종 모세에게 명령한 법 곧 율례와 법도를 기억하라. 보라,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이 이르기 전에 내가 선지자 엘리야를 너희에게 보내리니 그가 아버지의 마음을 자녀에게로 돌이키게 하고 자녀들의 마음을 그들의 아버지에게로 돌이키게 하리라. 그래서 선지자를 보낸 목적은 주인과 종의 마음이 합해지게, 아버지와 아들의 마음이 합해지게, 그래서 동행하도록 하기 위해서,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돌이켜서 죄사함을 받고 구원을 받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그냥 혼자 하시지 왜 함께 꼭 하려고 하는 거예요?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면서 내 증인이 되라 했잖아요. 예수님이 아무리 능력이 있고 아무리 훌륭한 일을 했더라도 예수님만으로 끝나버리면, 아무리 똑똑한 주인이라고 하더라도 종들이 없으면, 아무리 훌륭한 재판관이라도 증인이 없으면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필요한 이유는 증인이 필요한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생각하고 행할 수 있는 증인이 필요한 거예요. 자, 우리는 어, 지금 계속 동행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데 하나님과 동행한 개인들에 대해서 알아봤어요. 근데 지금은 어떤 시대입니까? 개인 개인이 하나님과 동행하는 시대입니까? 아니면 교회가 하나님과 동행하는 시대입니까? 국면이에요. 국면. 구원은 국면입니다. 칭의, 개인의 구원과 성화, 단체의 구원은 국면이에요. 내가 개인적으로 구원받았습니다라고 하려면은 단체의 구원을 이해 못하면 개인의 구원을 이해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칭의와 성화가 단계가 아니고, 칭의를 거쳐서 성화를 하는 게 아니고 국면을 이해하는 거예요. 아, 개인이 하나님과 동행하는 국면을 우리가 지금까지 말했는데, 어, 이제는 단체, 그 교회가 하나님과 동행하는 거에, 거에 대한 국면을 이야기할 겁니다. 그러므로 나는 정말 하나님과 잘 동행하고 있어 라고 착각하시는 분들, 하나님은 저쪽으로 가고 있고 교회는 이쪽으로 가고 있는데 내가 교회 안에서 아무리 잘 걸어도 하나님과 반대되게끔 돼 있어요. 짐승의 표가 주어지고 일요일 법령이 내리면, 짐승의 표는 모든 교회는 일요일에 예배드리라. 그러면은 토요일에 예배드리는 교인들은 정부에 항의를 할 거 아니에요. 우리는 토요일에 예배드리는데요 하면은 정부에서는 어떻게 나오냐면, 우리는 너네들이 토요일에 예배 못 드리게 안 해. 예배 드려. 너네들은 너네들의 신조와 너네들의 믿음과 너네들이 하나님의 법이라고 생각하는 그 법에 의해서 토요일에 예배를 드려라. 그런데 모든 그리스도인은 또 우리나라 국민이기도 하잖아. 하나님께 드릴 건 하나님께 드리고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드리라고 예수님이 말했듯이 우리나라 법도 지켜줘야 되잖아. 너네 하나님의 법을 지키지 말란 말이 아니고 안식일도 지키고, 그러니까 제칠 일도 지키고 첫째 날도 지켜.
자, 근데 중요한 게 법률로 예배를, 예배 드린 날을 강요할 때가 짐승의 표잖아요. 그 법령이 내린 후로도 교회가, 아, 우리가 하나님 법대로 안식일도 지키고 국가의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또 일요일도 지키자라고 하는 순간 교회가 짐승의 표를 받는 거예요. 재림교회 한 백 개 중에서 아흔아홉 개는 일요일날 예배를 안 드리고 딱 하나가 일요일날 예배를 드렸다 합시다. 그래도 전체가 받은 거예요. 큰 오케스트라가 있는데, 정말 연주를 너무너무 잘하는 오케스트라가 있는데 딱 한 명이 삑사리를 냈어요. 그러면 그 명성이 하루아침에 사라지는 거예요. 딱 한 명이 불협화음을 내잖아요. 그러면 완벽한 음악이 아니고 약간 부족한 음악이 아니고 그냥 부-, 불완전한 음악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죄라는 것은 딱 하나만 지면 멸망이잖아요. 열 개 중에서 딱 하나만 지면 멸망이듯이 교회라고 하는 그 체계가, 시스템이 딱 하나의 흠결만 있으면 그 교회는 멸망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의 교회가 되기 위해서 출교를 시키는 거잖아요. 교회에, 교회의 조직에 반대하는 목소리를 내면 출교를 시키는 이유가 교회는 하나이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의 조직체, 하나의 유기적인 조직이기 때문에, 머리이신 예수님과 몸 되신 교회이기 때문에 손가락이 썩어 들어가면 손가락을 잘라내야지 사람이 사는 거잖아요. 그래서 교회도 문제가 되는 성도들을 출교시켜야지 되는 거잖아요. 레위기 이십육 장, 너희는 자기를 위하여 우상을 만들지 말지니 조각한 것이나 주상을 세우지 말며 너희 땅에 조각한 석상을 세우고 그에게 경배하지 말라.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임이니라. 너희는 내 안식일을 지키며 내 성소를 경외하라. 나는 여호와니라. 일 절 말씀은 뭐뭘 하지 말라는 거예요. 이 절 말씀은 뭐뭇을 해라 라는 거예요. 근데 뭐뭐 안 하는 건 편하잖아요. 근데 과연 편할까요? 뭐뭐 하지 말라는 다른 사람이 다 하니까, 다른 사람들이 다 안 하는데 나도 안 하는 건 편해요. 근데 다른 사람들이 다 하는데 나만 안 하는 건 정말 힘들어요. 아무것도 안 하고 있으면 편할 것 같은데 우상에게 경배하지 말라, 가만히 서 있으면 되는 거잖아요. 너무 지키기 쉬운 것 같아요. 근데 다니엘의 세 친구가 많은 군중들 속에서 많은 군중들이 다 우상을 향해 절하는데 자기만 뻣뻣이 서 있는 거 쉬워요? 어렵죠. 짐승의 표가 그래요. 내가 아무것도 안 하고 싶어도 해야 되는 의무를 줘버려요. 나는 평소에는 우상을 안 만들어. 평소에는. 근데 짐승의 표가 내리면 많은 사람들이 다 우상을 만드는 거야. 그럼 나만 가만히 있다는 거 힘들어요.
자, 하나님의 성소를 공경하시고 하나님의 안식일을 지키십시오. 이건 뭔가 해야 되는 거예요. 이건 지금부터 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자기이기 때문에 잘 하지 않으면 못하는 거예요. 그 의미 그대로 안식일을 잘 지켜야 되고 그 의미 그대로 성소를 공경해야 되는 거예요. 이거는 내가 지금 열심히 해서 깨닫지 못하면은 엉뚱한, 나는 열심히 성소를 짓는다고 졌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그게 산당일 수도 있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의 성소의 제사장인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산당의 제사장일 수도 있단 말이에요. 삼 절 너희가 내 규례와 계명을 준행하면 내가 내 성막을 너희 중에 세우리니 내 마음이 너희를 싫어하지 아니할 것이며 나는 너희 중에 행하여 너희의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내 백성이 될 것이니라. 이것이 하나님의 동행의 비결이에요. 내가 너희 중에 행하여, 이것이 히브리어 할라크, 히트할레크, 우리가 동행하다로 번역하는 그 동사예요. 에녹이 히트할레크 했어요, 하나님과. 노아가 히트할레크 했어요, 하나님과. 근데 지금 그 동행을 하나님이 여러 백성이 있잖아요. 그 백성들이 다 하나님께 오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성소를 통해서 그 백성들하고 동행을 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개인적인 동행은 한 명 한 명이 해야 되는 거잖아요. 이건 단체적인 동행이란 말이에요. 교회가 하나님의 법을 지키는 교회가 있으면 무조건 백 퍼센트 하나님과 동행하는 거예요. 삼 절에 너희가 내 규례와 계명을 준행하면, 너희가 히트할레크하면, 그러니까 너희가 하나님과 동행하면 나도 성소를, 성막, 성막을 움직이는 거잖아요. 움직이는 성소잖아요. 나도 성막을 너희 중에 세워서 나도 동행할게. 이건 하나님과 교회라는 단체와의 약속이에요. 이 교회가 율법을 지킨다. 곧 율법을 지킨다는 건 하나님께 가는 길로 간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도 우리와 함께 가는 결론이 되는 거예요. 마지막 때는 내가 개인적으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그것보다 훨씬 중요한 것은 우리 교회가 하나님과 동행하는 거예요. 내가 아무리 개인적으로 하나님과 동행을 한다고 자부하더라도 우리 교회가 동행 안 하면 우리 교회가 멸망하는데 내가 어떻게 멸망 안 해요? 그러니까 내 백성아 거기서 나오라고 하잖아요. 내가 그 안에 있으면서도 구원받을 수 있다면 왜 나오라 해요? 내가 개인적으로 믿음 보고 다 구원하려니까 어디선지 있어봐 그렇게 말하죠.